아조씨 LOL 칼바람 은근 재밌습니다.
대놓고 재밌죠.
반가워요.
내 군대와 맞서보아라. 반갑네, 친구.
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?
나도 화가 날 거 아니야. 근데 하스스톤 졌다고 막 여러분한테 화풀이 할 수도 없고 휴지를 깨무는 거죠. 휴지가 너덜너덜해졌어요. 휴지 여포. 이게 그런 것도 있다? 방송을 안 할 때는 그냥 내가 평소에는 하스를 하다가 에이 그냥 졌네 이거 나가면 되는데 방송을 하면 또 그게 안 된다? 우리 음란한 양초 되게 음란하게 생겼죠? 홍소차? 눈보라 나와라.
힘을 마셔.
아 이거 좋다. 길게 봅시다. 리노도 있고 상급 치유물약도 있으니까. 왠지 이 판 이길 것 같거든?
아저씨 방송 키고 롤 돌릴 생각 없으신가요? 수심이 형 얼굴 보면서 새벽을 쑤시고 싶네요. 하하하. 윽, 윽, 윽. 왜?
하고 싶은데 하수인 소환? 좋았다. 악마 소환? 좋았다. 솔직히 저 이거 방송 그니까 하스 끝내고 롤 좀 하다 끄고 싶은데 너무 좀 치사하잖아. 오늘 얘기를 해놓고 그것도 못했는데 롤하고 있으면 너무 치사하잖아. 잘못한 것 같은데? 요거 때리고 요걸로 때려야 되지 않나?
그러니까 제가 제 입으로 안 하고 여러분이 그냥 그러라 했으면 그냥 무시하고 할 텐데, 내가 내 입으로 오늘 저거를 해놓고 못 찍으니까 좀 약간 그런 게 있어서. 이거 확실하게 눈보라를 의식했네요. 좋은 플레이입니다. 제루스 정리 한번 하죠.
잘했네.
그러니까 여러분이 신경 써서 그러니까 내가 내 입으로 그런다 그랬는데 좀 창피하기도 하고 제가 좀 그런 게 있어요. 에? 그러니까 말을 잘, 약속을 잘 안 하는데 뱉은 말에 대해서는 조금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서. 좋은데?
예전에 3승하고 잔다 그랬다가 새벽 6시까진가 한 거 기억나네.
아, 진짜 그때 예전에 내가 슈렌법을 하는데 한 2시인가? 잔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럼 조금만 더 하래. 그래갖고 3승 할 때까지만 더 하래. 그래갖고 내가 알았다 그랬다? 새벽 2시부터 새벽 6시 좀 넘어서 껐어. 3승 하는데. 진짜 슈렌법 한 판에 한 20분 30분 걸리거든요? 근데 이기를 못하는 거야, 이 슈렌법이. 와, 그때 진짜 개빡쳤는데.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누굴 죽여줄까?
왜냐면 이게 그냥 한 3판 끝나면 1시간이 지나가닌다? 근데 슈렌법이 솔직히 얘기해서 약간 예능덱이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이기질 못하는 거야.
관리인 작동을 중단합니다.
아, 아니야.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좋았다.
아, 그 당시에는 아직, 지금은 완전 1 티어 덱인데 그 당시에는 약간 이렇게 튜닝하는 과정이어서 약간 좀, 그게 있었어. 그 당시에는 약간 튜닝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. 지금은 퍼펙트하죠? 지금 슈렌법 안 보여요? 이거 슈렌법이에요.
어떻게 할까?
나 요새 방송할 때 솔직히 좀 되게 괴로운 게 뭔지 알아요? 아, 공포게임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거.
시간이 없네.
방송을 킬 때마다 되게 걱정이 돼. 아, 어떻게 하지?
그건 공포게임 문제가 아니라 철수 입이 문제임. 입이 왜 공포게임을 내기를 걸어서.
인정. 정확합니다. 앨리스다. 앨리스 넣을까?
유물을 가져오셨나요?
아저씨 12시 홍차는 12시 땡하면 야생 돌리는데. 그런 말 하지 마세요, 제 방에서. 전 제가 알아서 할 겁니다. 왜 아저씨 야생 안 해요? 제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할 거예요. 그것만 잡고 있을 수 없으니까. 저는 지금까지 이거 전설 찍고 있는데 12시 땡했다고 야생 어떻게 해요.
이건 어떨까?
내일 일단 오후 2시에는 방송을 키자마자 저걸 할 거예요. 카드팩, 고블린팩 60개 할 거고, 그 다음에 야생은 할 거예요. 근데 하루 종일 야생만 하진 못해요. 야생을 좀 하다가 저녁에 계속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.
어떻게 할까? 시간이 없네.
야생을 열심히 할 건데 야생만 할 수는 없다. 어? 야, 가져와.
아니요, 오늘은 하스 끝나고도 방송 안 할 거예요. 이게 뭐 그냥 괜히 안 그래도 된다고 하지만 그냥 제가 그냥 뱉은 말이니까 방송을 끄면 껐지 다른 게임을 방송 키고 하진 않을게요. 좋아, 이러면 상대가 힐하고 싶어도 그 힐도 나한테 할 수 있다. 공지 기능을 적극적으로 이용해보는 거 어떨까요? 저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냥 여기다 공지 쓸까 지금? 자, 3월 16일 3월 16일 목요일 오후 2시.
얘들아, 택 받으려고 했으면 걸렀어야지. 차라리 나처럼 안 찍으면 쑤실까봐 무서워서 찍은 거면 몰라도 믿고 거르는 진배 모르냐?
잘했네.
아, 진배형 저 형한테 돈에 많이.
카스는 안하는데 아저씨 방송은 잘 보고 있어요. 늑늑.
<laughs> 고맙습니다. 다 본체 때려 이거는. 이게 이래서 노게포저가 안 좋은 게 솔직히 얘기해서 때리는 것도 눈속임으로 해줘야지. 그래야 재미주지 이게. 아, 리노 같은 경우는 타겟팅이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돼요. 불기둥 리노 같은 거는 그냥 무조건이에요. 이거는 근데 화작은 여기 다 들어갈 수 있어. 근데 여기 들어간 거야. 화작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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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들어갈 수 있어. 근데 여기 들어간 거야. 너무 자연스럽게 화작도 여기 들어가서 아닌 줄 알았겠지만 화작은 7분의 1 확률 여기 들어간 거예요. 이거? 이거? 노겜포저를 안 당해보셨어? 띠용? 맞지? 야, 이거 힐 너 해주면 네가 이겨라. 훔쳐와. <laughs> 아, 끝나버렸구만. <laughs> 이거 슈레머 한 번만 더 해볼까? 슈레머 재밌는데? <laughs> 오랜만에 하니까 더 재밌는데?